짜잔! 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빛보다 빠르다는 루아스를 타고 더블린 시티센터로 go go! 오늘 방문할 어학원은 바벨 아카데미 오브 잉글리시라는 어학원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바벨 어학원은 더블린 시티센터에 총 두 개의 branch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먼저 방문할 지점은 에든 퀴입니다. 아, 지금 이제 루아스에서 하차해 오코넬 스트리트로 향하고 있습니다. 오코넬 스트리트에서 그 강, 리피 강변 있는 쪽으로 가다 보면 다음과 같이 오코넬 동상이 나와요. 오코넬 동상에서 조금만 더 가다 보면 길 건너편에 하이네켄 건물이 크게 보이고요. 여기가 오코넬 브릿지입니다. 바로 바벨 어학원이 이 오코넬 브릿지하고 아주 가까운 곳에 제일 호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나 화창해. 자, 먼저 일 호점 방문하고 이 호점으로 방문해 볼게요. 안녕! 자, 안녕하십니까. 짜잔, 제이크입니다. 자, 바벨 어학원. 아, 오랜만에 방문했네요. 작년 십이, 시월 달에 방문했었죠? 음, 이번에는 사실 학원을 둘러보는 것보다는, 어, 그냥 담당자분한테 인사드리고 그간 어떻게 잘 지냈는지 자, 안부를 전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아, 지금 저희 학생분들도 지금 꽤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한번 둘러보고 인사만 드리고 돌아가겠습니다. 도착했어요. 아, 왜? 하, 계단을 올려니까 힘드네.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지금 바벨 메인 센터에 왔는데 저희 그 로이신 그 매니저님이 어, 케이플 스트리트에 있다고 해서 다시 그쪽으로 가려고 해요. 아, 그 지점인지는 몰랐네. 지금 강의실은 여섯 개고 학생들이 지금 다 꽉 차 있어요. 굉장히 지금 바쁘고, 그래서 일, 이 호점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레벨에 따라서는 어, 여기나 어, 일 호점이나 이 호점으로 배정받을 수 있다는 거, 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지금 아일랜드 전체적으로 모든 어학원들이 자리가 없어요. 예, 지금 보면 이게 한국인들이 있는 게 아니고 대부분 외국 학생들로 대부분 꽉 차 있고요. 여기에는 저희 한국 학생들도 좀 있긴 할 텐데, 음, 한번 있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Continuation.
음,
Is closing for three weeks. So from the fourth of June to twenty-sixth of June, no
누가 있나? 누가 있나?
you are
음, 없네. 음.
We offer
자, 저는 이제 여기 지점은 둘러봤고, 자, 케이플 스트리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더블린에서 제이크.
I mean, it's definitely
슬로우 모션이 뭐지? 아, 이게 지금 카메라가 온도를 잘 못 맞추네. 음, 색온도를 좀 맞춰보려고. 지금 이게 화이트 밸런스라고 하는 거, 이, 이 렌즈의 기능, 카메라의 기능 중에, 아, 제가 저도 한때 제가 사진을 전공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노출이 과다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센서 자체가 이제 아이에스, 아이에스오를 맞춰줘야 되는데, 감도를 맞춰줘야 되는데, 이 포케이 삼십 프레임에서는 감도를 못 맞춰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다른 모드로 바꾸니까 이제 어느 정도 색상 보정, 그러니까 그 감도 조절이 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아까 보니까 확 우리 그 사진하는 사람들은 날아간다고 하거든요. 확 날아가게 이미지가 나오더라고요. 지금 잘 찍히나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제이크입니다. 그냥 너무 부셔, 눈이 부셔, 눈을 뜰 수 없는 더블린. 자, 화면을 돌려보겠습니다. 짜잔. 이히히. 아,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길 건너는 템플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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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케이플 스트리트에 가고 있어요. 안 그래도 어제 케이플 스트리트에서 밥도 먹었는데, 아, 여기에 이제 바벨어학원 이 호점이 있다고 해서, 음, 지금 강변 따라서 쭉 가고 있어요. 뭐, 걸음 빠르신 분들은 한 오 분, 좀 느리신 분들은 한 십 분. 그래도 약간 그 서쪽에 강변, 강변을 따라서 서쪽으로 좀 이동하시다 보면 케이플 스트리트에 있고, 제가 지나가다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쪽에서 로이신, 아, 제 얼굴 나와야겠다. 그래서 이게 오디오가 앞에, 녹음이 앞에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면으로 제가 나오면 이렇게 찍으면 소리가 잘 들려. 아, 잘 녹음이 돼. 네, 그렇지 않고 이렇게 후면으로 예, 예, 하게 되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잘 녹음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와, 여기 사진 하나 찍고 갈게요. 아, 너무 아름다워서 안 되겠다. 와, 쟤 지금 카메라 두 개 들고 있는 거야? 아, 저 <laughs> 신호등 때문에 안 이쁘네. 아, 자, 한번 여기를 좀 사진 찍으려고. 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 어이. 아, 저 이상한 아저씨 나와갖고 지금 제 영상 망쳤네. 씨. 자, anyway, 여기가 이제 케이플입니다. 여기 케이플은 아, 여기 뭐 아시아 식당들도 많고요. 특히 이제 저희 시티 투어 때 항상 저희가 방문하는 코리아나가 이 길 끝에 있어요. 이 길 끝에. 그래서 이제 그 코리아나는 한국분이 운영하는 유일한 슈퍼마켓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한국 식품 필요하신 분들은 코리아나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기 바벨 보이네요. 음, 가깝네. 짠, 제이크예요. 바벨 어학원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음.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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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아, 예. 바벨 어학원 칸틴에 왔는데요. 일단은 일 층 느낌이 굉장히 넓었어요. 굉장히 넓고 여기도 뭐 시내랑 그렇게 멀지 않고요. 여기 지금 칸틴 이사가 이쪽으로 이사 온 게 이제 일월이니까 제 얼굴도 짜잔 일월이니까 뭐 지금 여기 로시 매니저님 만나서 한번 둘러보고요. 제가 뭐 여기 학생들 만날 수 있게 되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린에서 제이크.